어, 조금 아까 이제 오징어 게임 오영수 님인가요?
아, 예. 아, 그렇죠. 뭐 실, 실명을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예.
예, 예, 뭐 하긴 뭐.
네네네. 뭐 워낙 뜬 분이시라서요.
<laughs> 아, 그래요.
어, 그분의 어, 연기가 제가 볼 때는 어, 정말 물이 오른 연기일 수도 있고 약간 어색할 수도 있다고 제가 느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 그게 어색함이라는 것이 그분만이 가지고 있는 그 연기는 누구나 다, 어, 일본식 말인지 모르겠지만 쪼라고들 얘기해요. 우리 쪽에서는.
네.
그런데 그게 그분만이 가지고 있는 좋은 장점 쪼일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러니까 자기만의 독특한 스타일이 어, 나는 이게 좋다고 하는데 보는 관객들은 뭐 천차만별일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분은 아, 저게 저 사람 스타일인가, 아니 저 사람이 잘하는 거구나, 아니면 아, 저, 저 사람 왜 저렇게 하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네네네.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또 잘 보신 것이기도 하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우리 그 홍성수님께서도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어, 비전공자신데 오랫동안 연극 무대에서 연기를 어, 하셨습니다.
예.
어, 연극영화과를 들어가야 됩니까? 연극영화과를 안 들어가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후배들에게.
어, 반반 아닐까요?
네.
어떤 누구한테는 그 사 년이나 육 년, 칠 년 공부하는 것이 마이너스, 괜히 세월을 까먹는 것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누구한테 차근차근 그것이 공부하고 교과서 하나라도 더, 교재 하나라도 더 보고, 어, 아마추어 무대이긴 하지만 학교 무대에서 좋은 선생들 밑에서 잘 배우고 그런 실력을 쌓는 기회도 될 수 있고 그럴 텐데요.
네. 음,
그건 뭐 제가 어떤 그 어느 쪽이 옳다 그러다 문제가 아니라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요.
네. 예.
결국은 제가 야전이란 표현을 자꾸 쓰는 걸 좋아하는데, 야전에 나와서 살아남는 것은 자기 할 바예요.
네.
뭐 좋은 학교, 연극영화과 좋은 학교 나왔다고 다 연기 잘하는 건 아닐 것이고, 어, 학교를 뭐 못 나왔다고, 뭐 학교를 안 나왔다고 연기를 못하거나 또 대단히 잘해지는 것도 아니고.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어느 정도 천성도 있다고 생각하시죠?
어, 이쪽 계통이야 당연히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 천성 말씀을 하셔서 생각이 나지만은
네.
굉장히 반짝반짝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뭐 흔히 남들은 흔히 누군가 뭐 일반인들 생각할 때는 뭐 개그 쪽 사람들이 굉장히 그게 빠르다 생각들 하실지 모르겠지만, 개그 하시는 분들도 뒤에서 엄청 고생하고 노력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다시피 음, 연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반짝하는 사람들이 반짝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역시 이것도 자기가 공부해야 합니다.
네.
공부를 해야 하는 거고, 아, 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어떤 작품이 정해지고 대본을 받으면 두 가지를 항상 수반해서 동반해서 같이 공부를 합니다.
음.
국어사전과 백과사전.
음.
국어사전, 백과사전, 국어사전, 백과사전.
음.
어, 예, 예.
그렇죠.
그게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 그리고 비슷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어, 어떤 분들은 지금 이제 홍성수님 또 잠깐 말씀 주신 것처럼, 어, 연극 무대나, 어, 연기를 배울 수 있는 현장으로 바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어, 연기 학원에 가서 또 대학이 아니더라도 연기 학원에 가서 연기를 좀 배우는 게 좋다. 뭐 짧게는 한 일 년이라도 좀 배우는 게 좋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과거에는 그 말씀하신 제삼의 질문, 연기 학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한테는 익숙치 않은 시스템이었잖아요, 그게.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아, 이거는 제가 발언을 잘못하면 곤란할 것 같고요.
네.
요즘 세상 정치판도 저 정치 쪽 세상도 좀 많이 흉흉한 때라 좀 그렇긴 한데, 아, 글쎄요.
<laughs>
그거 돈이 좀 많이 들어가지 않나요?
네, 좀 많이 들어갑니다.
아, 그거는 본인의 경제력에 따라서 알아서 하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피해 가시는군요, 조금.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laughs> 예. 어, 어쨌든, 어, 저기 우리 홍 선수님 말씀대로 현장에 가서 직접 배우든 아니면 연극영화과를 가든 혹은, 어, 연기학원에 가서 배우든, 어, 본인들이 선택할 부분이 아닌가 하는 부분도 좀, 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본인이 선택을 하죠, 당연히. 그리고 본인이 결정을 하는데, 다른 직업도 물론 그렇겠지만 특히 그 연극, 연기라는 이 연자 두 개 들어가는 이 문제는 가정, 부모님, 이 상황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 네. 네.
충고를, 부모님들의 충고를 듣든지 부모님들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아, 받았을 경우에는 가장 좋지만 받지 못했을 경우에는 내 인생을 어떻게 할 것인지.
네. 음.
왜냐하면 이것은 경제적인 어려움이 반드시 따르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 세상이 아무리 좋아졌다고 해도 연극 배우만을 하시겠다고 하는 분들은 절대 돈 벌 수가 없고 벌지 못합니다.
그렇죠. 네.
또 그런 세상 오지도 않습니다. 그건 꼭 아셨으면 합니다.
네. 어, 마지막 질문인 것 같은데요. 지금 사실은 우리 홍 선생님께서 지금 말씀 마무리해 주신 말씀인데, 어, 이제 연극 무대에서 탄탄한 연기력이 있지 않습니까? 연극 무대를 섰던 분들은 그 연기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 브라운관이나 혹은 스크린으로 가시는 분들이 종종 있고, 또 어, 나름대로 그분들이 또, 어, 거기서 경제적인 부분도 해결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우리 홍성수님은 그런 분들에 대해서 혹은 그런 길의 루트를 찾아가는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마지막으로 말씀을 주시고 우리 일 차, 이 차, 삼 차 방송 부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어, 마지막 마이크를 우리 홍성수님에게 넘겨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그건 곤란한 질문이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각자 나름대로 알아서 해야 될 부분 아닌가 싶네요. 그거
네.
그분들은 저보다 좀 더 부지런했기 때문에 그런데 말을 그대로 쫓아다니시고 어, 이렇게 열정을 보여서 그쪽에서 성공한 분들도 많이 있고 제 동료 선후배 다들 그러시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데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만큼 연극이 더 좋았어요. 사실은 연극이 더 좋았고 그리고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인생이 있는 것이고 또 실력이 있으니까 또 그렇게 잘 됐겠죠.
네.
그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여하튼 그거 하나만은 저는 그렇게 음, 그분들이 현재 연극을 못 하고 있다면은 그 바빠서 그쪽 일이 바빠서 못 하고 있다면 연극을 제일 하고 싶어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어, 귀한 마무리로 어, 그분들도 어, 연극을 하- 하고 싶어 하실 거다 하는 어, 말씀으로, 그래서 어, 진정한 어, 연기자는 어, 사실 어, 연극 배우다, 이런 말씀을 로 제가 강의 결론을 내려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우리 홍 선생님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